저번에 분무기 이제 교환해 가지고 스프링클러로 밭에 물을 주려고 합니다. 시금치 갈아 가지고 흡입 호스고요. 이거는 배추. 이 통에 물 담을 때 이제 쓰는 거고요. 요거는 배추죠. 요건
세 차를 냈다께 밤마다.
잘 하셨습니다.
아이고 이제 조심해라 경계하게. 아이고.
저번에 동력 분무기를 교체를 했습니다. 빨간 부분을요. 이쪽으로 교체를 했죠. 동력 분무기를. 그래가지고 오늘 시금치 밭에 스프링클러로 요걸로 물을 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잘 돼 가고 있습니다. 전기 모터라서 저쪽에서 이제 전기선이 있고요. 동력 분무기가 있고 여기서 이제 쭉 이 호스를 따라 쭉 가죠. 이렇게 쭉 호스가 뻗쳐 있죠. 그때를 가서 확인하겠습니다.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스프링클러로 두 대로 지금 연결해 가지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